일단 요즘에 뭐 아프리카다 유튜브다 또 리니지 방송이 좀 많이 또 시끄럽고 논란의 중심에 있어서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네, 일단은 죄송하고요. 원조 구라왕을 모셔보겠습니다.
머리가 왜 그래? 이 뒤통수에 이렇게 눌려있는 이 단무지처럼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주세요. 대가리 가려야 돼요. 애들이 자꾸 존나 지랄해요. 강원도 간 거를 제가 불렀습니다. 계속 갈 거면은 인연 끊을 거면 몰라도 그건 아니잖아요. 제가 형으로서 좀 털 건 털고 가자.
솔직히 근데 그 영상 딱 올린 거 딱 보셨을 때 이 새끼랑 인연 끊을 생각이 있었다.
네.
Yes or no.
90%. 아, 이 새끼는 같이 하면 안 되겠구나. 왜 이러는지 일단 먼저 영상 하나 보죠. 저건 보고 있는지 몰랐어요. 원재요. 원재는 창현이랑 싸우라 그러세요. 네. 제가 뭐 언제 방송에서 원재 언급한 적 있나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창현이랑 싸우라 그러세요.
노란 손 쓸어 가자.
제가 언제 언급했습니까, 원재? 창현이랑 방송에서 이겁니다.
방송에서는 언급 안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저랑 같이 노실 분들은 저랑 같이 움직이면 되지.
저 뒤에 얘기해 드릴게요. 까지 형 진짜 제 표정 보세요 형님.
그게 문제 됩니까? 일단은 뭐 창현이가 뭐 원재랑 싸우고요. 저는 뭐 언급 안 하겠습니다. 언급 안 하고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제 내키는 대로
이거를 이렇게 나한테 던진다고?
수이다벨카노님 별풍선 10개.
하겠습니다.
제가 멘탈이 터져가지고 여기서 이제 멘탈이 딱 터지면서 그냥 아예 방송 종료를 해버립니다.
이틀 전에 두 번 통화했어요. 이틀 전에 한 번, 이틀 전에 한 번.
네, 두 번 통화했고 첫 번째 통화를 하고 난 다음에 만만이 형을 대신해서 제가 방송을 키게 됐어요.
켰죠.
그러니까 만만이 형이 지령을 받았고 이 지령 내용은 만만이 형 휴방이시라 대신을 전달드립니다. 이 방송에서는 만만이 형께서 나는 시킨 적 없는데? 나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는데? 라고 얘기하시고 모든 건 창구라가 다 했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제 입장에서는 버림받았구나 이 형한테.
나는 시켰다, 시킨 적이 없다 이런 말한 적은 없어요. 원재가 리니지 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창현이가 전담 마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였는데 나는 이제 말이 전달 잘못된 거고 갑자기 왕년하고 싸우다 보니까 다른 BJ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사이야 서브에 우리 말고 다른 BJ가 와서 어그로 가져가는 거 별로 솔직히 난 별로 기분이 안 좋다.
네.
그러니까 창현이도 그러면 내가 이틀 동안 방송을 못 하니까 리니지 방송을 막 그때 막 여기저기 불러다녔거든요.
이 부분에 저도 동의했어요.
보라 여기저기 불러다니니까 네가 조금 먼저 커서 판을 깔아놔라.
네. 형 보라 BJ예요, 리니지 BJ예요? 저한테 자꾸 거리 노래방 프레임 씌우시는데 형님 지금 현재 보라 BJ예요 형님.
네,
지금 이 정도면.
맞아요.
그쵸, 리니지죠.
그건 맞아, 팩트예요. 그거는 맞아.
보라에서 지금 득된 게 뭐가 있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형 차 샀는데 어떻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러면 또 누구 욕하는 거니까.
예. <laughs>
창현이가 먼저 일단 켜가지고 이제 어그로 막 끌었어. 누구 오지 말아라, 원지도 오지 말고 뭐 누구도 오지 말고 다 오지 말아라 해가지고 다 끊었는데 내가 방송 딱 켜가지고 힘을 줘야 되는데 내가 거기서 발을 빼버린 거야.
왜 그러셨어요?
모르겠어요. 내가 그 마음을 모르겠어요. 나는 칼춤 쳐놨는데 내가 그 옆에서 같이 쳐줘야 되는데 내가 그거를 같이 못 쳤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너무 실수한 것 같고 창현한테.
그 후에 이제 만만 형님께서 이제 다시 창현아 이제 미안하다 하시고 난 다음에 방송을 키셨어요.
네. 아, 그거 그 이후에 그걸 봅시다.
이제
오케이. 창현이의 의견을 제가 뭐 한 발 뺐다는 의견이 있어서 아니다.
포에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창현이 의견이 내 의견이고 전화통화 한 다음에 한 얘기라서 창현이 멘탈 나간 건 아니고, 예.
멘탈 나갔었습니다.
나갔어요. 멘탈 나간 거 아니고 뭐 창현이의 의견에
그래서 양양 갔다 오려고 그랬습니다.
네, 나갔어요. 완전
제가 뭐
네, 완전
나갔어요.
동감한다.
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만만 형님의 화법으로 또 멘트를 여기서 한 번 더 던지세요.
됐어. 6분. 내 마음이 전달 안 된 거지.
네, 근데 이제
네, 창현이 진짜 열심히 역으로 다 끌고 형 미담 그리고 항상 자기 수장이라고 외치던데 어떻게 버려.
아이, 그럼요. 창현이하고 저는 어쨌든 같이 가야죠. 이러고. 어디 창현이 의견이 제 의견이고 또 창현이 또 제 뒤에서 제가 뭐 최순실 아닙니까? 사실상 뭐 제가 뒤에서 뭐 창현이 다 조종한 건데 제가 욕을 먹겠다는 의미였는데 저게 전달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창현이가 그걸 못 받아들이지 못한 거지. 내가 표현을 이렇게 변하고 던진 거야. 직구를 던져줬어야 되는데.
이 두 번째 영상 때에 제가 이제 전날에 제가 전화 드려서 말씀을 드렸던 거는 형님이 저한테 어떻게 부탁을 해서 어떤 형태로 전화 통화를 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형님이 저한테 시킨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십시오라고 했는데 만만 형님께서 그런 얘기들을 다 빼시고 난 다음에 만만 형님 화법대로 그냥 해버리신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이 단 1도 지금 반영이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다음날 방송을 켜서 화나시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많이 화났어요. 진짜 멘탈 나갔어요. 많이 화난 상태입니다. 창현이는 지금.
녹취가 아니라 블랙박스 있던 거 그냥 따온 거야.
근데 이거를 또 사람들은 얘는 녹취까지 했다.
네. 아, 아니에요.
예.
블랙박스가 차량이 있었기 때문에 녹음이 됐던 것 뿐이에요.
일단
그러니까 저는 이걸 녹취했다 그러니까 야, 창현이가 이걸 야 확실히 니네 집이 다 됐구나.
네. 아, 그건 아니에요.
니네 집끼리는 다 녹화거든요.
앞으로
누구요?
아닙니다. 예.
전화번호 이름 바꾸겠습니다. 지금 만벌구로 해놨는데 만순실로 바꿀게요.
만순씨 만벌구.
도구한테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누구야, 오랜만이야.
아니 구라 형님, 창구라를 이제 별명을 바꾸시죠 형님.
<laughs> 뭘로 바꿀까?
창박지로. 아니 어느새 만만이 형한테 붙었더만요.
써도 돼.
형님이 도구한테 전화 온 걸 듣고 난 다음에 도구가 저를 자꾸 섭외를 하거든요.
근데 너랑만 하면은 그냥 막 써야 되니까 <laughs> 그게 문제.
오라고 자꾸.
나도 그게 답답해.
캐레서브로 계속 오라고 저를 계속 꼬시더라고요.
아, 계속 꼬시고 있구나 이게.
아니야, 영화 보고 있었어.
아, 영화 보셨어요, 형님?
어,
제가 사고를 살짝 쳤어요, 형님.
어.
혹시 저는 일단은 형님 사람이잖아요.
언제부터?
<laughs> 계속 연출이요. 만약 형님 제가 도구가 원해요. 그럼 보내주실 거예요?
아니 솔직히 네가 나 그냥 방송 뒤에서 얘기하면 난 그냥 못 이긴 척 그냥 보내지.
갑니다.
가지마. 솔직히 지금 도구가 시원히 잘 나오니까 난 갈 거면 가라 이거지. 나는 보내주잖아. 아니 아니잖아 창현아. 나는 솔직히 지금 창현이 없으면 안 돼요.
아, 나도 형님 사람이에요. 아유, 저 형님 사람입니다.
아 좀 미안하다 진짜.
형님 사람 좀 잡아야 해요. 형님을 믿고 따라가는 진짜 동생이 있으면 잡아야 돼.
솔직히 창현이 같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창현이 없으면 좀 그림이 안 그려져요. 이렇게 어그로가 많이 끌리고 또 창현이 덕분이 또 있거든요. 창현이 있으니까 더 활활 타는 거야. 이놈 못 구하는 인재니까. 그래서 모셨습니다. <laughs> 일단은 BJ 수영부터.
수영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26일부터 모일 사람들을 일단 수영이를 불러봤어요. 왜냐면 수영이가 좀 가까운 데 사니까. 수영이가 좀 리니지 몇 년 했죠?
지금 리니지 PC 리니지까지 23년 차. 네.
사실상 뭐 오픈 멤버네.
네.
거의 뭐 택진이형 그냥 책받이 돌 때부터. 아 고맙습니다.
예, 대리석이고요.
예?
이제 대리들은 여기 앉으세요.
아 이거라고요?
예.
아, 그래 특별 대우네.
아 본주석은 이거고요.
본주석은 이거죠.
아, 맞아. 이 정도 돼야지.
아이씨 내 방송인데 씨.
대리는 여기 앉아! 대리는 여기 앉아 그냥! 맘 벌고 그냥 앉으세요.
아이고 활은 본주인데 활.
사실 이제 봉팔이 형 캐릭터 팔린 거에 대해서 저 때문에 팔렸다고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 새끼가 어그로 다 끌어놨어요. 예, 그 뭐 재물 줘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멘탈 완전 나가가지고, 예, 그것 때문에
아니 그 진짜 팩트야? 나 때문에 판 거 맞아?
조금 이렇게 했지.
아, 이게 봉팔이 형님이 사실 저희 캐릭터를 이제 지원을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갑자기 파니까 사실 만만 형님이 그것 때문에 멘탈이 흔들린 것도 없지 않아 있거든?
그게 영향이 크지.
그것 때문에 계획이 좀 많이 틀어졌지.
야 붙으면 개박살 나겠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숨도 못 쉬지.
방송으로 원재가 자꾸 싸우는 이유가 뭐예요?
사실상 이 새끼 때문에 또 이것도 이 새끼 때문에요.
이거 아니
이 새끼가 하도 그 왕년에
여러분들 결국 창현이에요.
아, 근데 덕분에 시청자 늘었잖아.
아마 그건 있지. 인정.
그러니까 그건 잘해.
네가 잘 빠져나갔어야지.
이번에 배우려고요. 대리네.
4억 썼어요?
난 사업 좀 더 썼지.
형님은 얼마 쓰셨어요?
이때까지.
저는 쓴 게 없어요. 저만 꿀 빨고 있어요.
수영이의 포지션은 누구야? 원재 포지션이?
누굴 맡을 거냐?
아예 지금 딱 사이즈가 원재랑 나랑 거의 엮어져 있지 뭐.
원재 담당이야?
게임 안에서는 수영이가 원재를 맡고 밖에서는 정치 공약은 창현이가 맡고 나는 뒤에서 이제 최준실 손실 이렇게나 저렇게나 그냥 마리오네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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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빠방한 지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큰 손이 없잖아 이제는.
진짜 큰 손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이분을 모셨습니다. 여포왕 형이 있다면 저희에게는 바로 이 형님이 계십니다.
아 본주야 대리야.
아, 저 대리.
일로 와.
아, 근데 큰 손이잖아.
일로 와. 아 그래서.
아, 형.
안녕하세요. 다크엘프 하고 있는 나다 빡태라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왕열에서 솔직히 제일 견제하는 사람, 제일 까다롭고 제일 무서워하는 혈맹이 이 형님, 본주님 과금력이 장난이 아니고 한 달에 어느 정도 쓰세요?
제일 까다로운.
한 월 평균적으로 한 2억씩은.
이야.
월?
전 서버 다크엘프 1위예요. 신화다엘.
신화 캐릭만 한 4개,
와, 씨, 한 명이.
전설 캐릭은 2개, 이렇게 총 6개 유지하고 있어요.
리니지 하는 사람들이 지금 90%가 전설 변신 못하고 눈 감고 있거든.
이게 그냥 기본적으로 2억이고 또 추가로 뭐 뽑기 나오면은 막
네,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요.
아, 유지비.
10억 막 이렇게 막 5억 이렇게 써버리니까 예, 유지비가
네, 그냥
유지비예요, 유지.
2억이에요.
기본
뽑아버리시.
실제로 그러면 3, 4억은 넘게 들어가겠네.
그럼 기름.
그냥
와. 집행 몇 개 있어요, 저 캐릭터에?
따지면은 집행은 총 3개 있고
와.
아, 역시! 잠깐만, 내 거! 내 거 아니야!
형님 없더라고.
아니 집행 3개면 형님들 거의 지금 6억이야. 3개면 세 자루면 6억.
신화 인형 3개 있고 다.
신화 인형 3개?
네.
신화 인형이 솔직히 말해서 한 15억 수도 못 뽑거든요. 못 본 사람들은 현찰로.
그러면 한 캐릭당 형님 한 7억 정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28억이네, 4개면.
한 번에 정리하려면 저기 뭐 시그널 들어가겠네.
와.
그래서 이게 왕열에서 가장 견제한대.
네.
이게 팀 이름이 뭐지 원래?
예.
저희 악마
악마팀.
악마팀.
악마티. 그 방송 스타일이 되게 조용조용 하시잖아요.
그렇지.
네, 저는 그냥 조용히 캠도 잘 안 네, 그냥 조용히 어그로 끌리는 거 싫어가지고 그냥
ASMR이죠? ASMR 리니지. 맞아.
제가 어그로 존나 끌 건데 형님이 새벽 좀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ASMR 하면서 새벽에 주무시는 거지.
잠 안 자요. 예, 잠 안 자요.
아, 저는 전투할 때 잠을 안 자요.
저는 어그로꾼이지만 여기 보라 BJ이시기 때문에
맞습니다. 돌고래 수면법 밤만 자요. 네, 그냥 바로 일어나잖아. 네.
그래서 그 어그로를 받아주실 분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다른 두 분을 또 모셨습니다.
맞죠. 또요?
네.
야 저것도 뭐야 이것도 시골에서.
술 안 드실 거예요?
아니 이거 강원도에서 와가지고 이거 지금 옛날 나인들이 중재 받으려고 가져온 거 이거 보따리. 이거 무슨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마크 잡는 가오나시티입니다. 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요즘에 전문 을방송으로 하는 을도건입니다.
을도건?
항상 갑질 당해서 을도가.
아, 갑질 너무 당했.
아, 왕열한테 갑질 당하셨구나.
예. 아마 BJ 중에 최초로 갑질당한.
아, 제가 왕뚜껑 좀 보내드릴게요.
아이,
가오나시티 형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막피코를 막피 잡는 거 있잖아요.
네. 원래 먼저 시작했죠?
또 맞죠, 시작이죠.
먼저 활성.
메인이시죠. 근데 이제 지금 메이저시지 않습니까?
상당해야 되지. 아, 거의 메이저지.
거의 메이저.
맞아.
과거에서
완전, 완전 메이저야.
메이저예요.
와이프가 뭐라고 합니까?
와이프가 결혼하자고. <laughs> 날짜를
아, 와이프는 아닌데 갑자기 새끼 까자고.
여자친구인데 새끼까지 하고.
갑자기 주니어를.
저희랑 이제 같이 게임 하시기 전에 몇 달이었는지
30명 50명 보다가 한 달에
예.
그때 한 달 얼마 정도?
한 80.
아, 100을 못 벌었.
여자친구 지금은 한 이제 한 큰 관장으로 이렇게 올랐더라고.
지금은 좀 그래도 몇 배 올랐어. 몇 배. 어우, 야, 몇 배야?
오,
10배야?
빨대를 제대로 꽂았지. 내가 제대로 꽂았지. 몰라줘가지고.
뭐라고 설명해야 돼? 선배 모기로서.
선배 목이지.
선배무기 맞지?
선배 모기지.
선배무기.
내 쪽쪽 빨지.
이제 후배님들한테 어떻게 해야 저희의 피를 잘 빨 수 있는 노하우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하신데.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간질을 해야 돼. <laughs> 일단은 경쟁을 시켜야 돼.
아, 경쟁을 시켜라.
여기 좀 건드렸다가 여기 좀 건드렸다가 이미지는 망했지.
간제비.
간제비라서 이미지는 이완용의 뭐 일본 순산에
뭐 가라오케.
일본 순.
가라오케 시티에 뭐 노래방 도움인 줄 알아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맞아.
네, 뭐 갑질 사건이 있다고 제가 전달은 받긴 해서 형님 들으셨어요?
네네.
예, 그게 한 1년, 2년 전 됐죠.
울었지 않았어?
그 거의 됐죠.
여자친구분이?
예.
아,
아, 이거
아,
어떻게
벌써
자매도 울었어?
당하신 거예요?
예.
방송 끝나고 울었지. 아, 진짜로 진짜로.
아, 너무 억울해서.
너무 억울해갖고.
억울해서.
원래 계속 그렇게 한대요. 적을 만들기 위해서.
아,
우리 그 통제 사냥터가 아니야.
아니었어. 그때 올라가게 잘못이 아니었다니까.
입구 바로 오른쪽이거든.
맞아요 형님. 저도 통제사냥터에서 안 했어요.
맞아.
너는 말 아껴야 될 것 같아. 왠지 네가 말하면 구라 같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너는 말.
신뢰가 떨어져.
역시
예,
약간
준매니저.
세 개를.
아, 형 들어와야 돼요.
이런 거 배워야 돼.
빡태님 막 멘트 던져요.
훅 들어와야 돼.
그래.
지금 어제도 당했어요.
아,
아, 계속 막고
어제도
그냥
있구나.
끝까지.
끝까지.
어제는 여포왕형한테 맞았죠.
근데 워낙 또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분이라서 우리가 뭐 할 말은 없어 솔직히. 욕도 안 못하고.
근데 중요한 건 나한테 안 쓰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건 맞지.
건빵이지.
아, 이재용도 건빵이야 내 방송에서.
난 건빵이에요.
그거만 뭐 할 거야.
네, 그 딱 타격감은 어떻던가요? 존나 아픈가요?
윤을 쓰고 있는데 3연턴에 죽었어요.
아, 원스타일 한 명에서 죽어버리지 한 명한테.
윤을 쓰고 있는데
전사 캐릭인데.
전사 캐릭.
아, 그래요?
와.
전산대 3연턴에면 잘 버틴 거잖아.
그 분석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나왔는지 피 봤는지.
아, 그때는 제가 스카우터를 안 끼고 있어가지고.
분석, 그걸
아,
아, 예.
분석을 하고?
얘를 맞으면서 얘가 검이 무엇이고 컬렉션 몇 프로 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나와.
다 나와요 그냥.
아니,
맞아 보면 아는데.
몇 초에 깎이는 거까지 싹 다 분석하신 거예요.
존나 웃겨요.
거의 인벤이에요 쟤.
궁금한 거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건지 저희가 이길 건지 몇 퍼센트로?
그냥 프리저 들어오면 이제 나메크 성인들이지 우리는.
아, 맞다.
와, 맞지, 그건 맞지.
제 생각 안 돼, 제 생각.
맞아 맞아.
일단 변신해서 다 끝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겐 떼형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요.
수영도 있고.
피콜로랑 이제 합체한 거고. <laughs> 여기 이제 베지터 각성하는 거고.
비교 지렸다.
이렇게 둘이 붙으면 할만한 거네.
할만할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지금 쟁쟁하니까.
그러면 26일날 다들 어떤 각오로 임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자, 죽더라도 계속 원래 제가 또 잠 안 자고 게임하는 스타일이라.
아.
예. 안 되면은 썰자라도 하고. 예.
저는 그냥 제가.
잠 안 자 좀비예요, 진짜.
아,
아 진짜
진짜 좀비예요.
좀비 같아.
다크서클 봐요.
진짜 좀비 같아.
아 이제 몸이 언데드야.
<laughs> 진짜로. 그냥
예.
상이 언데드야. 도건이는.
게임만 하면은 18시간, 20시간 하지.
맥심으로는 이번에 지면 의리 아니고 병으로 가.
근데
<laughs> 니들 갑을 병으로 내려간다니까.
이 형님은 빨로 오신 것 같은 느낌.
그냥 나는 말했잖아.
와, 진짜
뭐든지.
나는
대단하다.
얘는 그냥 무조건 빨로 하면
네, 빨로
한결같은
이거.
하네.
이번에 캐릭을 사왔어. 신화 캐릭을 한번 싸워보려고. 신화스탄 캐릭을 사왔잖아 이번에.
아, 사셨어요.
예.
근데 왕팀이 다 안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 악마팀 빡테레가 움직이면은 그쪽에서
네. 네.
맞아요.
움직일 것이고 얘네가 안 오면은 우리 안 올 가능성이 커요 쟤네들이.
오. 저한테 맡기세요.
이상 저희가 들어가 무시.
아, 역시.
아, 방송을 계속 24시간 계속 이게
저한테 맡기세요. 아, 과연 안 건드릴까?
아, 보는데 내가 화가 나더라고.
과연? 과연?
도건이가 분석관으로서 일단 지금 일단은 지금 반반이라는 거지 왕이라고 싸웠을 때.
네, 분석해줘야.
반반이지. 근데 이거 신회랑 우리가 있으면 신회를 안 치고 우리부터 치더라고.
아니에요, 그건 형님만 먼저 치는 거예요.
아,
형님 죽이고 그다음에 막피 죽이고 그다음에 형님 혈어.
그렇지. 그렇지.
원래 순서가 이거예요.
우선순위라는 게 있으니까. 우선순위가 있으니까.
먹이사슬이.
맞아.
그렇지.
근데 창현이랑 같이 있으면 누구부터 치지 그건 궁금하긴 하네요.
나는 그건 궁금하다.
누가 제일 비호감인가? <laughs>
여기 네.
일단은 압도적이니까.
그치.
이렇게 모여서 리니지 판이 다시 제 3회 부흥기잖아요.
완전 부흥이지. 완전.
지금
형님 26일날 여러분들 좋은 방송으로 보답 드릴 거니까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씩 하시면서 마무리하시죠.
아니 한 번씩.
일단은 저는 왕팀이랑 한 2년 동안 열심히 싸웠던 사람으로서 예, 이번 26일 날 서버 이전을 오면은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2년 동안. 열심히.
저는 이제 뭐 캐릭이 이렇게 세진 않아서 좀 미흡한 점이 있어서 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근성으로 한번 메꿔 보겠습니다.
오케이.
잘 부탁드립니다.
여포왕 형님 혹시 보고 계시면 구주 구하시면 연락 주세요.
야이 개새끼야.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 일본 순서부터 먼저 죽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총 지휘해가지고 잘 이끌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며칠 사이에 여러분들 많이 어그로 끌었어요. 근데 사실 이제 보라 감성이 묻은 리니지판 좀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어그로 끌어서 죄송하고요. 근데 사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 <laughs>
창현이랑 저 사이는 또, 예, 또 문제없이 또 앞으로 계속 리니지 하면서 창현이도 이제 노래방보다는 게임을 더 위주로 할 거니까 많이 구독해주시고 우리 또 빡태나 도건이나 우리 또 일본 순사나 수영이나 또 많이 사랑해주시고 26일 날 많이 기대해주시고 이거 홍보 한번 해야 돼요. 사이야 대전투를 위해서 사이야 대전투를 시작합니다. 합숙에 필요한 물품들 뭐 옷이나 먹는 거 아니면 홍보 우리 또 소상공인분들 우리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홍보가 필요한 물품들 이런 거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그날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맞아요. 좋네요.
배너도 다 드리고 18일부터 20일까지 모집해서 여러분들 소상공인들 무료로 또 영향력은 뭐 많이 없지만은 예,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형님, 저 소상공인 창맨 비비크림.
아!
잘한다. 야, 이거 어저께 방송에서 그랬어.
아, 네이버에서 창맨 비비크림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면 다 해드릴게요.
그러면 내일 그때 전투하기 전에 위장크림 발라서 하자 그러면.
그렇지.
오늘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리니지판을 또 다시 우리가 다 키워보도록 하고 열심히 하고 너무 또 적혈들 상대방 욕하지 마시고 상대방 분들도 너무 우리 미워하지 마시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만함!
고맙습니다.